Merhaba, 안녕하세요 여러분, 터키 아줌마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제가 터키 건강식품 일 호로 어, black cumin seed 오일 캡슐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 오늘은 그 터키 건강식품 이 호로 어, 석류씨 캡슐과 석류씨 오일 캡슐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 터키는 어, 환경도 좋고 또 날씨도 너무 좋고 햇빛도 너무 좋아가지고 좋은 과일이 엄청 많아요. 뭐 여러분 아시는 체리도 있고 또 가을 되면 뭐 포도나 이런 것도 유명한데, 그 또 터키 그러면은 그 여러 방송에도 소개가 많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그 과일이 중에 하나가 석류예요. 그래서 석류를 가지고 여기 사람들이 그냥 먹기도 하지만 그걸 가지고 즙을 짜서 먹기도 하고 또 유명한 터키 석류 주스 그렇게 먹는데, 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석류가 굉장히 여자들한테 좋잖아요. 특히 남자분들한테도 좋긴 하겠지만 특히 여성분들, 어, 그 중에서도 좀, 어, 연세가 한 사십 대, 오십 대 이렇게 넘어가셔서 여성 호르몬이 좀 이렇게 줄어드는 그런 나이이신 분들한테 이게 여성 호르몬이 어, 호르몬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어, 과일로 잘 알려져 있어가지고 많이들 아시는데, 터키는 또 제가 이렇게 갖고 나왔는데 저희 집에도 있는데요. 어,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집에 이런, 이런 오너먼트를 놔두면 집에 행운이 들어온다 이런 속설이 있어가지고 집집마다 이런 장식품이 많은 것 같아요. 어, 저희 집에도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나왔고요. 근데, 어, 석류는 그 나오는 계절이 가을이기 때문에 진짜 석류를 지금 못 보여드리는 게 좀 아쉽네요. 그게 진짜 막 이렇게 크고 탐스럽고 안에 정말 색깔도 그 루비처럼 빨갛고 너무너무 예쁘고 좋거든요. 그래서 가을에, 어, 터키에 여행 오시는 분들은 혹은 여행 오셨던 분들은, 어, 그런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길에도 파시는 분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터키 석류를 가지고 즙을 짜가지고 먹는데, 저는 실제로 그 마트에 가면 이런 종류의, 어, 석류즙들을 많이 팔아요. 그래서 어, 이거는 그냥 일반 석류즙이고 얘는 이제 오가닉 즙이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 숟가락 짠 이렇게 부어서 한 스푼씩 먹기도 하고, 저 조금만 먹을게요. 지금 정말 새콤달콤해요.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먹기도 하고, 이거를 물이나 아니면 여기 탄산수 같은 데다 타가지고 마시면 그냥 음료로도 정말 훌륭한 그런 음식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한국에 뭐 이런저런 방법으로 많이 들어가가지고 많은 분들이 어, 드시고 계시고 효과를 보셨다는 얘기도 많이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이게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보내드리기에는 이게 병 제품이기도 하고 또 이게, 어, 이게 오픈을 했을 때 이거 빨리 섭취를 해야 되는데 오래 두고 나, 오래 이게 놔두면 이게 식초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 어떤 뭐 변화, 변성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보내드리기가 사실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어떻게 이 좋은, 어, 여자, 여성분들한테 좋은 이, 어, 턱, 석류 제품을 보내드릴까 하다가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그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그 black cumin seed 오일처럼 오일로 만들어진 제품이 있더라고요. 근데 석류가 여러분들은 그 이렇게 어, 그 과즙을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 과즙 안에 씨가 있는데 그 씨를 사실은 꼭꼭 씹어 먹어야 되거든요. 그 안에 진짜 그 좋은 성분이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냥 뭐 물만 빨아먹고 이거는 그 뭐랄까, 아, 엑기스는 정, 진짜 정수는 버리고 그 껍데기만 먹는 그런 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요 먼저 보여드릴 요, 어, 터키 석류씨로 만든 오일 캡슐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그 씨만을 오일을 짜서 이것도 콜드 프레스로 짜서 캡슐을 만든 건데요. 아, 요거는 요것도, 어, 그, 오, 그 오일이 한 캡슐당 오백 밀리그램이 들어있고 육십 캡슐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아침 저녁으로 한 알씩 드시면, 하루 두 알씩 드시면은 한 달 드실 수 있는 분량이 돼요. 그래서 요것 한번 제가 뜯어볼게요. 요건 요렇게 안에 실이 돼 있고 캡슐은 요렇게 오백 밀리그램이기 때문에 black cumin seed보다는 딱 그 반만한 크기예요. 그래서 아주 예쁘게 석류 씨처럼 예쁜 그런 오일이 요렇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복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어, 요 오일 사실은 꾸준히 제가 요 오일 제품만, 오일 캡슐 제품만 보내드렸는데, 마찬가지로 어느 날 터키에 놀러 왔다가 그 석류 제품을 사갔는데 너무 좋더라, 또 보내줄 수 있냐 하고 이제 보내주신 제품이 요 제품이에요. 요거는 오일이 아니고 그 씨앗을 그대로 갈아서 캡슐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요건 또 제가 보여드리면 요건 조금 저 오일 캡슐보다는 조금 더 커요. 요렇게. 요렇게 생겨가지고 안에 보면은 씨를 그대로 갈아가지고 안에 요렇게 만든 캡슐 제품이, 요것도 마찬가지로 한 캡슐당 오백 밀리그램이 들어있고 한 병에 육십 캡슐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복용법은 아침 저녁으로 드시면 한 달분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 그 제가 어떤 뭐 경험, 그러니까 <laughs> black cumin seed도 그렇고 이 석류도 그런데 제가 이제 경험상 제가 이제 나이가 몇 살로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좀 있으면 오십이 다 돼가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다 보니까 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제 점점 그 저도 이제 여성 호르몬이 좀 줄어들면서 그 달마다 하는 그 매직에 걸리는 그런 날짜도 불규칙하고 또 그 날짜가 좀 들쭉날쭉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좀 여자분들만 보시는 거니까 그대로 <laughs> 어, 적나라하게 말씀드리면 좀 이렇게 색깔도 좀 예쁜 색깔이 아니고 아 좀 이렇게 아 내가 이제 할머니가 되어가나 이런 생각이 들게 이렇게 색깔이 좀 거무튀튀해지기도 하고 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좋은 석류가 많고 석류 제품이 이렇게 많은 동네에서 살고 또 한국에 좋다고 막 그 아주머니들한테 보내드리고 또 어르신들한테도 막 보내드리면서 내가 이걸 꾸준히 안 먹었다는 생각이 어느 날 딱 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들들, 얘들도 챙겨 먹긴 했는데 얘들은 그냥 음료로 먹게 되지 이렇게 딱 챙겨 먹기가 이상하게 잘 안 되는 그런 게 있는데 요런 캡슐 제품들은 먹기가 간편하니까 그래가지고 꾸준히 저는 이제 요거 제품을 이때, 이때까지 먹어서 요거를 꾸준히 먹었는데 그 어느 날 보니까 진짜 그 날짜가 좀 규칙적이고 그다음 좀 길어졌어요. 그러니까 점점 짧아지다가 좀 길어지면서 좀 이렇게 나오는 그것도 적나라하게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아무튼 내 마음에 들게끔 <laughs> 그렇게 이제 나오는 거. 아 그래서 다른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도 내가 경험하지 못하니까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진짜로 그걸 경험을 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더 적극적으로 이웃분들한테 추천을 하게 되더라고요. 내가 이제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혹시 어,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젊은 분도 있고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있지만 또 젊은 분들은 주위에 뭐 엄마라든지 뭐 이모라든지 뭐 선생님이라든지 이렇게 조금 연세가 이런 걸 이제 챙겨 드셔야 되는 그런 분들한테 선물로 이렇게 해드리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내 몸은 내가 챙겨야 되니까 이렇게 구입하셔가지고 어, 꾸준하게 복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어, 그 휴지기는 좀 가지시는 게 좋아요. 육 개월 정도 어, 복용하시고 나면 휴지기를 좀 가지시고 다시 복용을 하시기를 어, 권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터키에서 나는 건강식품 이 탄 어, 석류 씨앗으로 만든 어, 오일 캡슐 제품과 석류 씨앗을 갈아서 만든 어, 캡슐 제품 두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하고요. 어, 이 외에 여러분께서 혹시 뭐 어떤 물건이 궁금한데 그것에 대해서 좀 다뤄주세요 이렇게 댓글이나 아니면 제 블로그로 어, 들어오셔서 문의를 주시면 한번 잘 또 이렇게 구성해서 또 유튜브로 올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감사합니다. 끝!